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풍수적으로 구운시대에 우리나라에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산업적으로 아니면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어, 우리가 이제 관광 쪽으로, 관광 쪽으로 어, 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 대한민국의 이미지라든지 위상이 많이 증가했기 때문에 관광산업의 대변혁, 대변화가 시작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코로나 전에도 이천십오 년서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에 한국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오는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코로나 삼 년 동안 많이 줄었다가 다시 이제 활성화되기 시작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 코로나가 그때가 좀 아쉬웠어요. 왜냐면 한국의 이미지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도중에 또 외국인 관광객이 한국에 많이 들어오는 도중에 코로나로 인해서 삼 년 동안 멈췄었는데, 하지만 지금 최근에 다시 이십삼 년 올해 들어와서 관광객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제 생각으로는 내년 이십사 년 그리고 이십오 년 이후 가면 폭발적으로 다시 증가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운시대에 대한민국의 앞으로 관광산업이 어떻게 될지, 또 이 관광객이 많이 증가한다고 하면 우리가 부동산도 지금 굉장히 좀 안 좋잖아요. 특히 그 상가 같은 경우는 공실도 엄청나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관광산업과 연결을 시킬 수 있을지 그런 쪽으로 좀 아이디어를 짜내고 생각한다고 하면 충분히 앞으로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에 상당한 도움이 되는 게 바로 관광산업이다. 그리고 그게 구운시대에 맞는 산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쪽 분야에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 삼성동 코엑스몰 그 지하에 가면 스타필드가 있는데 거길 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작년에도 갔을 때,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 시기여서 그런지 외국인이, 제가 작년에도 한 세 번 정도 그 정도 갔었는데 외국인이 많이 보이질 않았었어요, 작년에. 그런데 올해 갔더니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오는구나.
물론 뭐 전체적으로 그쪽 자리가 강남 쪽이고 또 무역센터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관광객이 많이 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겠지만, 코로나 시절에 갔을 때는 정말 외국인 보기가 힘들었었는데 저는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 정도로 많구나. 물론 이제 명동이라든지 경복궁 쪽으로 하면 훨씬 더 많겠지만, 이제 그쪽 강남 쪽은 아무래도 뭐 특별한 관광지보다 쇼핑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경복궁이야 우리나라 이미지라든지 과거의 고궁 이런 걸 보러 가는 거로 그치겠지만, 실제로 쇼핑 같은 거 한다는 것은 우리나라 물건을 많이 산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먹고 마시고 쓰고 사고 이런 자체가 우리나라 상인들한테 상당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으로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제 물론 제조업 분야도 제조업 분야도 우리나라가 좀 강하지만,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이제 삼 차 서비스 산업, 관광산업 이런 쪽도 구운 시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여기 사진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관광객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어, 우리나라가 지금 뭐 제조업 쪽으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잖아요. 사실 물론 전 세계에서 뭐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라든지 아니면 철강, 자동차 이런 쪽으로 상당한 지금 역량을 발휘하는 것도 있지만, 그거와 더불어서 우리나라 관광객을 많이 유치를 해서 관광산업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돈도 많이 벌고, 또 실질적으로 무역수지, 경상수지 이런 쪽으로도 상당하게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 관계된 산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결국 이게 낙수 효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제조업 분야에도 상당한 도움을 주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구운 시대는 어떠한 변화가 예상이 되냐? 물론 여러 가지로 많은 부분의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차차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풍수적으로 봤을 때야 우리가 이제 남쪽에 높은 지대나 산이 있고 북쪽으로 하천이나 강이 있고 좀 북쪽을 바라보면 좋다. 이건 기본적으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일단 기온적으로 남쪽은 어 일단 구운 시대 남쪽을 나타내고 이 남쪽은 어 불의 기운, 화의 기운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정신 문화라든지 예술, 뭐 여러 가지 전기, 전자 이런 쪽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중에 하나 제가 상당하게 지금 관심을 갖고 앞으로 발전이 되리라 생각하는 게 이 k컬쳐 산업 쪽입니다. 그래서 k컬쳐, K문화 뭐 이쪽으로 해서 화장품이 됐던 아니면 방송, 드라마, 음악 이쪽도 있지만, 어, 오늘은 이제 여행 관련 분야, 관광산업 분야 이쪽도 구운 시대에 맞는, 잘 맞는 산업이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아직 이미지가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뭐 스페인이나 프랑스나 영국 아니면 태국 이런 쪽보다는 관광객이 훨씬 더 적습니다. 적다는 거는 그만큼 앞으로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쪽에 이제 구운 시대는 폭발적으로 외국인 관광객이 증가하고 여기에 맞게 정부에서도 어떤 정책을 피고 또 많은 분들이 이쪽에 종사를 함으로써 부를 창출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어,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나라가 무슨 뭐가 볼 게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뭐 대체로 보면 아니 우리나라는 뭐 궁궐, 경복궁 정도 아니면 특별하게 뭐가 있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 사실 여러분들 홍콩이나 싱가포르 뭐 이런 나라는 사실 나라라고 보기에는 조금 너무 작잖아요. 뭐 인구가 사실 뭐 오백만에서 육백만 정도밖에 되지도 않고 또 크기도 서울 정도 크기에, 그렇지만 관광객이 엄청나게 옛날에 많이 갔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그런 홍콩이나 싱가포르 같은 경우도 어떤 문화나 과거에 우리나라 그래도 경복궁이라든지 과거 문화유산 뭐 이런 거라도 볼거리, 기본 볼거리도 있지만 그런 나라는 그런 게 없어요. 주로 쇼핑이라든지 아니면 도시와 뭐 세련된 이미지 이런 것 때문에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나라도 그쪽으로 인해서 이제 앞으로 산업이 발달된다고 하면 과거에 경복궁이라든지 고궁을 비롯해서 청계천 아니면 남산타워 뭐 한강 이런 그런 쪽으로 해서 계속해갖고 개발을 한다고 하면 얼마든지 외국인 관광객을 어, 끌어들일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것을 이제는 이제 팔 원 시대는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산, 그리고 아웃도어 산업 이런 쪽이 발달을 했는데 구운 시대는 어쨌든 문화산업 쪽으로 가야 된다. 불과 연관성이 있는, 여기 사진 봐도 외국인들이 한복 입고 뭐 서울 쇼핑 이런 데 다니면서 아니면 경복궁 이런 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한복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 물론 이제 한복이 우리나라 사람은 거의 입지 않지만 외국인한테는 그래도 굉장히 많이 예쁘다 소리 들으면서 한국의 전통 의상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그렇습니다. 저도 한복 하시는 분들하고 사주 여러 번 상담을 했는데 어렵다고 하시던데 일단 이런 쪽으로 해서 어떻게든 돌파구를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외국인이 한국에 왔을 때 한국의 과거 전통과 현대를 접목시켜서 한다고 하면 그쪽으로 콘텐츠를 개발을 한다 그러면 얼마든지 외국인 관광객을 한국으로 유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현재 세계 외국인 관광객 순위가 대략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 자료를 찾아봤더니 최근에는 코로나 이런 문제로 인해서 거의 삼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관광객들이 발길이 묶여 있었기 때문에 최근 자료는 없는데, 여기 보면 왼쪽은 이천십사 년 자료고 오른쪽은 이천십칠 년 자료입니다. 뭐 삼 년 차의 시차는 있는데 관광객 순위 숫자를 이런 걸 제가 비교 분석해 보니까 크게 차이는 없었어요. 왜냐면 전 세계 인구가 그렇게 뭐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건 아니고 거기에서 돌고 돌다 보니까. 그런데 일 위가 프랑스입니다. 무려 팔천 한 삼, 사백만 명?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 정도 되는데 프랑스는 정말 관광대국이란 말이 실감납니다. 현재도 한 팔천만 명에서 뭐 구천만 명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위 미국, 미국은 워낙 뭐 나라가 크니까 거의 뭐 칠천 사백만 명에서 칠천만 명 정도, 그 정도 되는데 약간 음, 줄었습니다. 지금도 미국도 거의 한 칠천만 명 가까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삼 위가 스페인, 사 위가 중국, 중국이 약 오천오백만 명, 뭐 삼 년 지났는데도 역시 오천오백만 명. 그런데 지금은 이제 중국 관광객이 폭망하고 있죠. 외국인들이 지금 중국 가는 숫자가 팍 줄었습니다. 그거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중국의 현재 이미지가 전 세계에서 가장 급전직하 추락하고 있는 나라가 중국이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으로 우리나라 사람도 이제 거의 가지 않고 또 미국이나 서양 사람들도 중국에 잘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국 자체는 이제 점점점 관광산업도 쇠퇴할 것이다. 그리고 뭐 이탈리아, 터키, 터키도 의외로 많이 가네요. 거의 사천만 명 가까이. 그 다음 독일, 영국, 뭐 영국도 삼천만 명, 러시아, 러시아가 의외입니다. 러시아도 상당히 많이 갔었네요. 하지만 이제 러시아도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제 이미지가 거의 꺾여서 지금 많이 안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중국과 러시아도 이제 거의 예전에 비해서 그 명성을 찾기는 힘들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에 한국이 이십 위였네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우리나라가 이때가 천사백만 명이었는데, 어, 우리나라가 지금 앞으로 목표하는 게 삼천만 명입니다. 거의 두 배. 저도 역시 삼천만 명은 충분히 가능하리라. 코로나 전에 우리나라가 한 천팔백만 명 정도 됐었거든요. 천팔백만 명 정도 됐는데 앞으로 최소 몇 년 사이에 천만 명 이상 더 온다. 물론 이게 구운이 이십 년이기 때문에 저는 거의 뭐 사천만 명 이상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거의 지금의 이 점 오 배, 거의 뭐 세 배 가까이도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얼마 전에 중국이 이제 우리나라한테도 그동안 사드 보복 때문에 묶어놨던 단체 관광객을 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지금 보면 어, 동대문 쪽이라든지 명동이나 강남 쪽 이런 쪽에 지금 중국인 관광객 유커라고 하죠. 요커들이 어, 지금 많이 들어오기 시작했나 봅니다. 솔직히 뭐 중국 사람 오는 거 그다지 이렇게 반갑진 않지만 어차피 잠깐 와서 어, 우리나라 쇼핑하고 또 우리 관광 아닌 산업에 아니면 뭐 식당이라든지 호텔 이런 쪽으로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면 어쨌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작용을 하니까 당연히 뭐 반겨야 되겠죠. 뭐 그 사람들 자체는 마음에 들진 않지만 어, 어쨌든 실속을 차려야 된다는 이런 의미에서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뭐 일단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명동이라든지 아니면 또 호텔 그리고 뭐 식당 이런 쪽 굉장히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늘어난다고 하면 이쪽에 종사하시는 분들 화장품, 뭐 면세점, 식당, 그리고 여러 가지 액세서리 가게, 옷가게 굉장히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정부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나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체부에서 지금 뭐 일종의 어, 케이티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콘텐츠 관광 수출 이런 쪽에 그래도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K 콘텐츠 쪽으로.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백오십억 달러 수출을 한다. 상당하네요. 이백오십억 달러. 그렇다고 하면 뭐 화장품이 됐던 드라마가 됐던 영화가 뭐 여러 가지 음반 산업 다양하게 그런 쪽으로 해서 수출이 이백오십억 달러까지도 늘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광객도 약 삼천만 명 유치, 저는 충분히 가능하리라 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천이십칠 년이면 지금 몇 년 안 남았잖아요. 불과 삼, 사 년 남았는데 그렇다고 하면 구운 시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천만 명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그러면 어느 쪽으로 연관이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산업 쪽이 굉장히 지금 안 좋아요. 그렇다고 하면 앞으로 이제 에어비앤비라고 해가지고 이제 숙박 이제 민간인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왜냐면 호텔이 지금 사실 한계가 있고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일반인들도 집이라든지 아파트 이런 것을 약간만 좀 어떻게 인테리어라든지 좀 보완 수정을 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외국인 잠깐 와서 우리가 펜션처럼 숙박, 민박처럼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이용을 하게 된다고 하면 돌파구를 마련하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일단 이제 음식점이 됐든지 아니면 어떤 상가 이용할 때 어, 외국인 관광객이 많이 오는 지역이라고 하면 이런 그런 쪽으로도 신경 써야 되고, 또 관광객이 지금 일부 큰 도시 서울이라든지 부산, 인천 뭐 주로 이렇게 큰 도시를 쪽으로만 지금 하고 있는데, 일반 중소도시에서도 콘텐츠를 개발을 해서 얼마든지 그쪽으로도 어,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는 정책을 좀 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한다고 하면 부동산의 가치도 상당히 좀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 이게 구운시대에 벌어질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K 콘텐츠 이런 쪽으로 많이 외국에 수출하면 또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올라갈 것이고, 그 이미지가 올라가면 다시 한국을 가보고 싶다, 한국에 오고 싶다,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계속해갖고 산업이 하나하나씩 연관성 있게 발전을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구운시대는 관광산업, 관광객이 거의 사천만 명까지도 가능하다. 그리고 그 정도 수준이면 전 세계 한 오, 육 위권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외래 관광객이 삼천만 명이 유치된다고 하면 가장 좋은 대안이 에어비앤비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게 뭐 매일경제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어, 여기 보시면 관광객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어서 공유 숙-, 숙박업, 그래서 숙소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대안이다. 그래서 이런 쪽도 한번 신경을 쓰는 게 좋겠습니다. 무조건 뭐 호텔이나 모텔 이런 쪽만 하는 게 아니라 관광객이 예를 들어 갖고서 한 삼천만 명, 사천만 명 들어온다고 하면 당연히 숙박시설이 엄청나게 부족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갖고 공유 숙박업도 아니면 일반 아파트 뭐 두 채, 세 채 갖고 계신 분들 그런 것도 이제 뭐 월세를 받는 정기적으로 이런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되겠지만, 그거보다는 이런 식으로 해갖고 숙박업 쪽으로 돌린다. 그리고 그 숙박업을 돌리면서 그, 그 근처에 뭐 식당업이라든지 음식업 이런 쪽도 상당하게 어떻게 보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구운시대 대한민국이 살 수 있는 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조업에서도 당연히 있겠지만 음, 일단 이제 서비스업 쪽에서는 관광객들이 빠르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쪽에 아이디어를 짜내는 쪽이 훨씬 더 구운 시대에 여러분들이 돈을 좀 많이 벌고 경제적으로도 자유로워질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집 부동산 이쪽도 앞으로 외국인 쪽으로 포커스를 맞춰야 어, 일단은 그쪽 산업이 활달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동산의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바로 풍수 구운 시대에 실제로 벌어질 일들이고 또 풍수적인 그런 부분하고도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물론 관광객이 안 오고 접근성이 아주 어려운 쪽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접근성이 좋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런 점 참고하시고, 앞으로 구운 시대는 관광산업이 폭발적으로 발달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계속해서 앞으로 풍수 구운 시대에 어떤 산업 어떤 쪽이 어, 관심을 받고 발전하고 그쪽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